안녕하세요, 연어곰입니다. 다들 유니콘 오버로드 재밌게 즐기고 계신가요? 오늘은 캐릭터 추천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이런 류의 전략 게임에서는 내가 좋아하는 캐릭터를 전략에 잘 맞게 파티를 짜서 쓰는 재미가 있잖아요. 그래서 파티를 소개하기보다는 캐릭터 하나하나에 초점을 맞춰서 장단점을 알아보고 제가 썼던 조합과 작전을 추천을 해보면 더 좋을 것 같아서 캐릭터 사용법 영상을 만들어봤어요. 어디까지나 제 주관이고 정답은 없습니다. 이번 영상에서 소개드릴 캐릭터는 바로 멜리장드입니다. 스토리 초반부터 얻을 수 있고 귀여운 외모와 솔직한 성격이 마음에 들어서 저는 꾸준히 사용하고 있어요. 제가 아끼는 캐릭터여서 첫 번째로 소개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멜리 다들 많이 써주세요. <laughs> 멜리장드는 소드맨 소드마스터 클래스로 높은 명중과 회피, 치명타율, 그리고 행동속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빠른 속도로 선공을 잡기에 유리하고 장비와 액세서리를 착용하면 치명타율을 끌어올릴 수 있기 때문에 빠른 속도로 적 한두 명을 제압하거나 빈사 상태로 만들어줄 수 있어요. 높은 명중률도 가지고 있고 필중 스킬도 가지고 있어서 회피가 높은 적을 상대하기에도 좋아요. 대신에 중장갑 계열의 방어력이 높은 적을 상대하는 건 어렵다는 단점이 있어요. 장비는 전체적으로 치명타에 초점을 맞춘 세팅이고요. 거의 팔십 퍼센트까지 올려줬는데 칠십 퍼센트까지만 올려줘도 상관없습니다. 장비 얻는 법은 스팅레이는 멜리장드가 들고 있고 비룡의 세검은 리아나 아라미스, 행운의 코인은 샤론이 동료가 됐을 때 들고 있으니까 뺏어오면 돼요. <laughs> 작전 세팅입니다. 먼저 샤프 엣지는 필중 스킬이기 때문에 모든 적에게 명중합니다. 치명타율 오십 퍼센트도 붙어서 무조건 치명타로 들어가요. 조건에는 척후계통 또는 비행계통이 나왔을 때 쓰도록 설정했어요. 이때 주의할 점은 조건 일, 이에 비행계통, 척후계통을 넣게 되면 두 계통이 모두 나왔을 때만 발동되기 때문에 이렇게 두 줄로 나눠줘요. Fast Strike도 마찬가지입니다. 전투 시작 시 발동되는 선제공격 스킬로 필중 스킬에 위력도 백오십이라 비행이나 척후계통의 적을 하나 자르고 시작할 수도 있어요. 전투 시작 시 발동되는 다른 아군 패시브 스킬이 있다면 꺼주셔도 됩니다. 다음은 메테오 슬래시입니다. 적을 아홉 번이나 타격해서 높은 데미지를 줄 수 있는 스킬로 이펙트가 화려해서 제가 좋아하는 스킬입니다.
하나 더 잘라줘! 이야, <laughs> 암살.
대신 방어가 높은 적에게는 데미지가 잘 안 들어가기 때문에 물리 방어가 가장 낮은 적을 설정해줬고요. 데미지가 낭비되는 걸 막기 위해서 체력이 이십오 퍼센트 이상인 적을 때릴 수 있도록 설정했어요. 마지막으로 척후나 비행계통인 적이 없고 에이피도 부족할 때 그냥 샤프 엣지가 나가도록 설정했습니다. 결정타를 날릴 수 있도록 체력이 가장 낮은 적을 넣어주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패시브 스킬은 위에 Fast Strike를 사용하지 않았을 경우 차지 액트를 사용하게 될 거고, 에이피를 한번 충전해주기 때문에 무난한 스킬입니다. 만약 조건에 따라서 일, 이 번 스킬이 발동됐다면 밑에 있는 사 번 parry 스킬을 사용하게 될 텐데, 근접 공격을 받았을 때 한 번에 한해서 데미지를 영으로 만들고 자신의 에이피를 채워줘요. 보험용으로 나쁘지 않고 멜리의 원래 회피 능력도 좋고 parry까지 있다는 점을 활용해서 저는 전열에 놓고 사용하기도 해요. 그래서 잘 어울리는 동료를 추천하자면 먼저 어레인이 있습니다. 그냥 개인적으로 제가 옆에 놓고 싶은 것도 있지만 <laughs> 루미너스 커버라는 어레인의 패시브 스킬이 몸이 약한 멜리장드를 한 번씩 지켜주기 때문에 평소엔 회피를 하고 회피하지 못했을 때는 어레인이 막아주는 식으로 전열에서 함께 싸울 수 있어요. 어레인이 유지력이 좋은 편이지만 혼자 다 맞는 그림이 되기 때문에 힐도 되고 힐도 되는 스칼릿과 엘트린데를 채용해서 힐을 넉넉하게 챙겨줬어요. 그 다음은 야나인데, 야나를 채용한 이유는 바로 이 매직 세이버라는 기술 때문이에요. 다른 아군이 물리 공격을 할 때 마법 데미지를 추가해주는 기술입니다. 멜리장드의 데미지를 조금 올려주고 원래는 상대하기 어려운 중장갑 계열의 적에게도 데미지를 줄 수 있어요.
行きなさい。行きなさい。魔力を乗せるよ。
제가 사용한 파티는 이렇고요. 자세한 설명은 생략할 테니 참고만 해주세요. 그러면 전체적으로 전투가 어떻게 흘러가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行きなさい。魔力を乗せるよ。分けてあげるわ。
ぬるいわ。許さないわ。
ホムラよ。回復します。傷つけさせないわ。来いよ。暗いだ。
甘い。
まずい。
図に乗るな。
回復します。
何？見切ったわ。まさか。守ってみせる。
まずい。気を逃すな。
えい。分けてあげるわ。これからよ。
ここは俺が反撃だぜ。
魔力を乗せるよ。行きなさい。癒しの力よ。魔大よ。
報い出せるか。
ここは私が。傷を癒します。追いつけるかしら。えい。
このまま行こう。